너 약 먹었어? 이런 독한 년을 봤나?
아?
오냐 오냐 하더니 기어오르네? 내가 왔으면 밥을 차려놔야지.
시어머니의 횡포에 집을 떠나는데 3일 후 아들의 계약건으로 성대한 파티가 이루어지는데 며느리는 사실 이 파티의 주최자였습니다. 과연 어떤 복수가 펼쳐질까요?
개뿔, 네가 주최했다는 거야.
무슨 소리인지 모르겠어요?
바로 그때였습니다.
안녕하세요. 직접 모시러 왔습니다.
세상에 우리를 모시러 오다니 우리 아들이 잘 나가나 봐?
보이는 것만 보는구나. 참 어리석어.
고개로 신호를 주는데
잠시만요. 입장하려면 초대장을 확인해야 합니다.
모시러 왔다면서 굳이 초대장까지 확인해야 하나요?
제가 모시러 온 분은 김서윤 대표님입니다.
우리는 오빠 가족인데 우릴 모셔야 하는 거 아니에요?
죄송합니다만 김서윤 대표님을 모시러 왔습니다.
이것 보세요. 오빠한테 전화할 거예요.
저는 용호그룹 대표 비서실 팀장입니다. 이런 실수는 하지 않습니다. 방해하시면 쫓아내겠습니다.
말도
안 돼.
이쪽으로 모시겠습니다.
당당히 걸어가는 서윤.
저게 무슨 대표야? 포장마차나 오픈했나 보지?
엄마, 혹시 언니가 용호그룹 대표님과 아는 사이는 아니겠지?
이혼하자마자 남자 꼬셔서 들어간 거 아니야?
이때 아들이 나타났습니다.
무슨 일이야?
아들아, 쟤가 어떤 남자 꼬셔서 파티장에 들어갔어.
파티장으로 들어서는데
서윤이랑 결혼하고 나니 일이 탄탄대로이긴 했어. 설마.
아들아, 어디 가니?
엄마, 언니가 다른 남자랑 와서 오빠가 화난 거 아니야?
무슨 소리야? 저런 여자를 누가 좋아하겠어?
남자와 대화 중인 서윤.
봐, 또 다른 남자 꼬시고 있어.
서윤에게 다가가는데
김서윤, 너 정말 대단하다. 방금 전 그 비서랑 뭐 했고 지금은 또 다른 남자야?
이분들은 누구신가요?
파리가 들어왔네요. 이 사람들은 없는 사람 취급하셔도 됩니다.
우리 보고 팔이라고? 이 여자는 3일 전에 우리 아들한테 쫓겨난 년이에요. 지금 남자들 꼬시고 다니니까 조심하세요.
남자들한테 돈 뜯지 말고 이거 가져가서 우리 가문 망신 좀 그만 시켜.
주제를 알아. 여긴 당신들이 함부로 할 곳이 아니야.
야, 화나면 유흥업소에라도 팔아버릴 거야.
술을 부어버리는데
야, 내 얼굴에 감히? 뭐 하는 거야? 안 나?
너 같은 싸구려 얼굴이 술집에서 일하는 거야. 성형괴물아.
남편이 급히 오는데
우리 동생한테 왜 그래?
이게 진짜 괴롭힘이야. 보안팀, 이 사람들 내보내세요. 우리 그룹 파티에서 이런 사람들 환영 안 해요.
잠깐, 누가 감히 우리를 내보내? 김서윤, 여기가 어디인 줄 알아? 여기는 내 환영 파티야. 아, 남자들 꼬시는 새로운 방법이 생겼나? 그래서 이렇게 설치는 거니?
없는 정도 다 떨어지게 얘기하네?
언니, 그래도 내가 용호그룹 관계자를 알고 있어. 실장님 오면 언니 가만 안 둘 거야.
전화를 거는데
실장님 어디세요? 난동 피우는 사람 있어요.
실장이 들어오고
누가 내 용호그룹 파티에서 난동을 피워? 당장 나와.
실장님, 저 여자예요.
잠깐, 이분은 우리 대표님인데.
드디어 밝혀진 정체.
이게 무슨?
말도 안 돼. 전현이 용호그룹 대표라고?
설마? 진짜야?
며느리를 괴롭힌 대가를 치러야 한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려요.